삼천당제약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요즘에 삼천당제약 주가가 아무래도 좀 답답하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 어제도 이제 이런 질문을 받았어요. 지금 뭐 인터넷에서 뭐 어디서 뭐 삼천당제약 지라시가 지금 돌아다니는데 뭐 루머가 나오는데 뭐 당연히 여러분들 뭐 좋은 얘기 아니겠죠? 여러분들 뭐 알고 계신 분들 알고 계실 거니까 뭐 굳이 좋은 얘기 아니니까 뭐라고 언급은 안 할 건데, 중요한 거는 이제 그거를 저한테 이제 질의를 주신 분들이 계신단 말이야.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을 통해서 확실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삼천당제약을 최근에 매매하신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어. 근데 여러분들 우리 지금처럼 이렇게 막 찌라시 돌아다니고 주가는 떨어지고, 아 이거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나? 진짜 기업에 문제 있는 거 아닌가? 아일리아 문제 생긴 거 아니야? 이런 적 우리 언제 있습니까? 우리 작년에도 여러분들 똑같이 겪어봤던 거 아십니까? 자, 여러분들 작년에 나랑 같이 작년 4월 달에 매매하신 분들 기억나시잖아. 우리가 뭐 이런 자리 뭐 한두 번 겪어봅니까? 원래 여러분들 제가 당연한 얘기 한마디만 할게요. 주가가 올라갈 때는 이런 얘기 안 나와요. 항상 이런 얘기 여러분들 언제만 나오는지 아십니까? 자, 우리 작년 같은 경우에는 뭐 가지고 건드렸냐? 뭐 최대 주주님께서 뭐 지분을 뭐 다 팔고 나간다더라. 루머잖아. 그냥 카더라잖아. 아일리아 뭐 이거 문제 생기는 거 아닙니까? 자, 근데 이거 저런 찌라시가 돌았을 때가 언제입니까? 4월 5일입니다. 자, 여러분들 팩트 체크 해보면 알겠죠? 4월 5일이 여러분들 무슨 자리였어요? 자, 여러분들 작년 4월 5일이면은 요 자리입니다. 식목일이죠. 자, 식목일. 이날 주가가 저 찌라시 나와가지고 박살이 났어. 원래도 떨어지고 있었는데. 자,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아니나 다를까 저런 안 좋은 찌라시는 항상 언제 나와? 주가 떨어지고 있을 때 나와. 왜? 사람들은요, 주가가 올라갈 때는 올라갈 이유를 찾고 싶어하고 떨어질 때는 떨어질 이유를 찾고 싶어해. 그거 본능이야. 여러분들이 뭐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 나도 똑같아요. 문제는 뭐야? 그 감정들 사이에서 중심을 잡는 사람만이 큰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런 찌라시가 돌았어. 아, 삼천당제약 이제 끝났다. 왜? 주가 15만원짜리가 뭐 하루아침에 10만원까지 박살 났습니다. 다 끝났다 생각했어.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는 알죠? 끝난 거 맞습니까? 자, 그래서 뭐 저 때 뭐 저랑 같이 매매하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제가 영상도 다 올려놨습니다. 제목부터 써있죠? 4월부터 계획된 세력의 작전. 막상 4월 달에도 제가 영상 10개월 전에 올려놨습니다. 소나기부터 일단 피하시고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하면 된다. 자, 그럼 여러분들 제가 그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겠습니까? 이 자리 여러분들 앞으로 어떻게 된다 말씀드렸겠습니까? 세력들 작전대로.
자, 여러분들 이때 주가가 왜 안 끝났겠어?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하는 적이 바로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노란색 화살표거든. 여러분들 우리 지금 자리도 똑같거든요. 작년에도 지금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지금 삼천당제약의 주가는요. 잘 생각해보세요. 우리 작년에 여러분들 이 돌아가는 상황 있는 그대로 보셔야 된다는 거야. 바닥을 누가 잡았어? 똑같이 노란색 화살표 찍히면서 올라갔던 거 보이시죠? 이게 무슨 흔적입니까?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하는 적이야. 매집하고 나서 중간에 뭐 나왔어? 아일리아 뉴스 터지면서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어디까지 올라갑니까? 검은색 선까지 딱 올라가서 시세가 끝났단 말이야. 이 검은색 선이 뭐라고? 세력의 목표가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퍼즐이 다 맞춰지는 거야. 작전 세력이 매집했습니다. 자기네들 목표가까지 올라가서 팔고 나갔습니다. 이미 작전 세력은 파란색 화살표 이 표시된 자리에서 다 팔고 나갔다는 거야. 팔고 나간 다음에 정말로 이상하게도 갑자기 막 루머가 돌아요. 그러면서 주가가 더 떨어집니다. 그런데 그 한창 루머가 나오던 4월달 이 하락장에서 작전 세력들은 뭐 했어요? 그 루머를 보고 아, 삼천당제약 끝났다. 팔고 나가는 사람들의 물량을 싹 긁어 먹었어. 다시 세력이 매집했죠. 여러분들 이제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 주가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검은색 선 어디 있습니까? 16만원, 17만원 사이에 있죠. 자, 그럼 이 주가 앞으로 어떻게 되겠어? 물론 우리 미래를 알고 있습니다. 결국에 이 주식 16만원, 17만원 넘어갔다는 거. 정말로 작전 세력의 목표가까지 올라갔다는 거. 여러분들 우리가 작년에 과거의 기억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 교훈을 얻을 수가 있어. 찌라시가 나오더라도, 찌라시는 언제 나오니까? 찌라시는 주가 떨어질 때 항상 나왔어. 그런데 설령 찌라시가 나오더라도 누구만 따라가면 살 수 있습니까? 작전 세력만 따라가면, 얘네들만 따라가면은 우리 다시 돈 벌 수 있어. 작년에 전 여러분들께 이미 결과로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지금 자리에서 우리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게 우리 삼천당 제약의 현재 주가 상황입니다. 자, 당장에 지금 주가 상황 안 좋으니까 막 이런저런 얘기들이 막 루머가 떠돌아. 인터넷 시대의 부작용 아니겠습니까? 여기저기서 이 막 정보가 너무 많으니까 뭐 좋은 얘기 하는 사람은 좋은 얘기 하는데 나쁜 얘기 하는 사람은 또 나쁜 얘기 하거든. 근데 여러분들께서 본질을 보셔야 돼. 항상 나쁜 찌라시, 나쁜 소문은 언제 나온다? 주가 올라갈 때 죽어도 안 나옵니다. 떨어질 때 막 귀신같이 나와. 지금 주가 못 올라가니까 그런 얘기 나오는 거야. 사람들 마음이 불안하기 때문에. 다만 여러분들 우리 지금 중심 잡아야 됩니다. 막상 핵심 키를 쥐고 있는 이 주가를 올려놓을 이거 여러분들 우리 12월 달에 9만원짜리 주가 누가 지금 18만원 두 배 올려놨습니까? 20만원까지 누가 올려놨어? 작전 세력이 매집해서 올려놨잖아. 여러분들 지금 똑같은 역사가 작년에만 일어난 게 아니라 올해도 똑같아요. 작년 11월, 12월 떨어지는 거 작전 세력이 다 받아먹었어. 검은색 선 어디 있습니까? 15만원, 16만원에 걸려있죠? 그래서 이 주가 어디 갔어? 그래서 12월 달, 1월 달에 15만원, 16만원 간 거예요. 그래서 여기 가가지고 딱 멈춘 거야. 왜? 작전 세력이 여기서 일부 분할 매도를 했거든. 그래서 우리 주가가 한 달 동안 멈춰 있다가 올라갔잖아. 그런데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작전 세력들 주가 우리 고점 대비 한 10% 넘게 빠졌잖아. 그런데도 작전 세력이 지금 팔고 나갔어? 팔고 나가 파란색 화살표 있습니까? 우리 지금 다음 목표가 30만원대 가리키고 있는데 30만원 근처도 안 갔죠. 세력이 팔고 나가 흔적도 없죠. 그러면 단순히 여러분들 지금 찌라시 돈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불안하다고 해가지고 정말로 팔아야 되는 자리가 맞습니까? 아니잖아. 나 여러분들 지금 벌써 결론 내드린 거야. 지금 삼천당 제약이요. 오히려 뭘 해야 돼? 사야 되는 자리야. 뭘 보고 알 수 있어? 작전세를 매집하고 있습니다. 뭐 지금 뭐 안 좋은 소문이 도는데요. 아일리아 진짜 뭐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기업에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지나고 나서 보세요. 제가 여러분들 팩트로 말씀드렸잖아. 작년 4월 달에 예, 악성 루머 막 퍼져가지고 진짜로 막 아니 지금보다 더 심했어요. 저 때는 진짜로 막 삼천당 제형에서 요렇게 뭐 강력하게 워딩을 할 정도로 진짜 심각했다고. 앞으로도 우리가 이런 루머가 진짜 뭐 심각하게 유포가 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중심을 잡아야 되는, 중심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야. 결국 여러분들 그래서 4월 달에 저랑 같이 작전세로 따라가신 분들 손실 봤습니까? 나 여러분들께 있는 그대로 말씀드린 거야. 4월부터 다 세력의 작전이라고. 결국에 누구 따라가면 돼? 얘네들만 따라가면 우리 다시 돈 벌 수 있다는 거야. 그럼 우리 지금 자리 뭐만 조심하면 됩니까? 작전 세력이 팔고 나가지 않는 이상은 이 주가 다시 30만원 위로 올라가니까. 여러분들께서 물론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려도 정 불안하시다. 아, 나는 지금 뭐 무슨 무슨 기자가 뭐 저 기사를 쓰고 저런 거 보고 불안합니다. 뭐 성공 확률이 뭐 극히 낮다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중요한 건 말입니다. 작전 세력이 그럼에도 팔고 나가지 않다는 거는 단 한 가지를 의미하기 때문이야. 지금 시세가 안 끝났다. 이 작전 세력도 여러분 지나고 나서 보세요. 작년에도 똑같잖아. 얘네들 뭐 알고 들어왔어? 아일리아 뉴스 터질 거 알고서 들어온 거야. 작년에도 똑같았죠? 방금 보셨잖아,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렸잖아. 작년에도 얘네들 바닥에서 매집하니까 귀신같이 주가 올라가요. 지금도 똑같아. 12월 달에 바닥에 들어오니까 귀신같이 뉴스 터지면서 올라갑니다. 그런 애들이 지금 매집만 하고 안 팔았어. 무슨 의미겠어? 조만간 우리 삼천당제약의 후속 호재, 뭐 그게 아일리아가 될 수도 있고 비만 치료제가 될 수도 있겠죠. 그게 터지면서 주가는 어디? 30만 원까지 전고점 뚫고 다시 한번 올라간다는 거야.
난 이번에도 여러분들께 결과로 증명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네, 여러분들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이번에도 여러분들께 결과로 꼭 증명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지금 자리 여러분들께서 물론 저는 영상으로도 충분한 정보 드릴 겁니다. 하지만은 유튜브 영상에 딱 한 가지 문제가 있어. 실시간 대응이 어렵다는 점입니다. 왜? 유튜브 해보신 분들은 알아. 막상 여러분들 타점이 나왔습니다. 빨리 팔아야 되죠. 근데 유튜브 영상만 가지고 실시간 대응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뭐도 해드린다. 지금 자리 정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 나는 지금 팔아야 되는데 지금 팔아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어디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도 혹시 계십니까? 그러면 여러분들 저한테 연락 한 통 보내주세요. 위에 연락처 보이시죠? 010-4342-6279 제 핸드폰 연락처입니다. 제가 영상 하나 설명란에도 똑같이 적어놨습니다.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방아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뭐를 알려드리겠다? 매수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테니까 받아가세요. 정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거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면은 제가 아예 그냥 그 기준점을 잡아다가 문자로 직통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왜? 유튜브 방송만 가지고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니까. 그리고 제 영상 못 보실 수도 있고 유튜브가 노출을 안 해줘가지고 검색했는데 안 나올 수도 있어. 그러기 때문에 가장 확실한 방법 선택하겠습니다. 확실하게 타점 받아가실 분들 연락 한 통 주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이 작전 세력들이 어떻게 작전하는지 얘네들 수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제가 이런 타점도 나오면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 이런 타점 어떻게 보내드리고 있는지 거기까지 상세하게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예시를 몇 개 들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작년에 매매했던 종목 중에 펩트론이라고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 4월 달에 이거 들어갔었는데 4월 달에 2만원 했던 애가요, 반년 만에 13만원 갔습니다. 자, 그 여러분들 우리가 지나고 나서 보면은 그냥 아무 자리에서나 들고 있었어도, 아니 그냥 여기 고점에서 8만원에서 잡았어도 가만히 들고만 있었으면은 다 수익 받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야? 여러분들 제가 뭐 지나고 나서 얘기긴 합니다만은 바닥에서 들고 있는 거 어렵지 않아. 왜? 들고 있으면은 계속 수익이거든. 어디가 어려운 줄 아세요? 올라갔다가 빠질 때. 우리가 흔히 조정받는다고 하죠. 근데 작전주잖아. 조정이 뭐 5% 10% 빠지는 게 아니라 몇 프로가 빠져요? 반토막이 납니다. 자, 7월 달에 세력이 팔고 나갔어. 파란색 화살표 세력이 매도했다. 당연히 저런 자리 나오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합니까? 문자로 제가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서 왜 팔아야 돼요? 세력이 팔 때 팔아야 되는 이유, 작전주잖아. 5% 10% 떨어지는 걸로 안 끝나요. 85,000원짜리가 반토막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투자한 주식이 반토막이 나는데 이거 참고 견딜 수 있습니까? 많지 않아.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최대한 스트레스 덜 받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 여러분들께 어떻게 했냐, 이 바닥, 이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작전주잖아. 올라갈 거 알고 있잖아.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했어야 됩니까? 바닥이니까. 여러분들 들고 계시면은 다 수익 전환 할 수 있다 말씀드려야죠. 실제로 저는 9월 9일 이 바닥 지옥의 구렁텅이에서 여러분들께 타점 나왔다, 바닥 잡으시라 문자도 보내드린 바 있고요. 영상으로도 남아있습니다. 들어보시면 알아요. 치료제 하반기에 다시 스타트야. 그럼 뭐겠어? 다음번에 펩트론 비만 치료제 관련한 그런 모멘텀 터지기 전에 매집 맞춰놓고 올린다는 소리야. 어디까지? 검은색 선까지. 8만원 전고점까지 다시 간다고요. 자, 의미심장한 얘기를 언급하면서 제가 뭐라고요? 비만 치료제 관련한 모멘텀이 터질 거를 누가? 작전 세력이 알고 들어왔다. 실제로 이 이후에 주가 어떻게 됐는지 기억나십니까? 9월 달에 횡보 딛고 나서 10월 달부터 주가가 올라가서 정말로 8만 원은 갑니다. 제가 딱 여러분들께 약속드렸던 그 주가까지 말입니다. 근데 그냥 올라갔습니까? 10월 달에 여기 10월 8일 날에 상한가 찍었거든요. 왜 상한가 갔어요? 일라이릴리랑 기술 계약을 체결했대요. 비만 치료제 세계적인 기업이랑 기술 계약 체결했다. 엄청난 호재죠. 근데 문제는 뭐야? 이미 작전 세력들은 바닥에서 매집 다 해놓고, 그거는 저 주식 방앗간이도 알고 있었던 내용이야. 그죠? 작전 세력들이 저렇게 매집하는 거 제가 여러분들께 알고 바닥입니다, 사세요라고 말로만 한 게 아니라 문자로도 다 보내드렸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바닥을 잡아들었으면 뭐도 잡아들어야 됩니까? 당연히 나중에 고점 나올 때도 말씀드려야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 펩트론의 작전 세력들은요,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기업도 마찬가지인데 작전 세력들은 제각기 자기마다 매도 패턴이 있어요. 이 펩트론 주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한 방에 다 안 팔아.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팔고 두 번 팔고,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두 번, 올라가서 한 번, 두 번이죠. 그러면은 10월달 이 자리가 검은색에서 다 왔다 고점입니까? 아닙니다. 나는 차트 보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 작전 세력을 분석하잖아. 작전 세력이 저런 패턴이 있으면은 여러분들께 있는 그대로 말씀드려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들 10월 21일 날에 어떤 자리입니까? 우리 첫 번째 매도 타점 나온 날. 이게 뭔 자리야? 여기서 다 팔아야 됩니까? 아니죠. 세력들 한 번 팔고 두 번 팔 자리잖아. 딛고 올라갈 자리잖아. 들어보시면 알아. 펩트론 세력이 팔기 시작했어요. 단기적으로 조금 눌렸다가 갈 가능성이 더 높아. 하지만은 눌렸다고 한들 거기가 뭐는 아니야?
고점은 아닙니다. 한 번 더 튕겨서 올라서 갑니다. 다시 여기 12만원 위까지 올라가서 거기서 시세. 자, 그래서 실제로 주가 어떻게 됐어요? 다시 12만원 위까지 올라가서 여기서 마무리가 된 거야. 왜? 처음부터 그게 작전 세력의 패턴이었습니까? 저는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드린다고 문자로 먼저 알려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 방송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장중에 보고 있다가 세력이 팔기 시작하네? 요렇게 중요한 자리 나오잖아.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야 되는지. 10월달 이 자리 어땠어요? 들고 계시면은 당장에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다시 올라올 자리잖아. 그거 어떻게 돼? 들고 계셔라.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팔아라. 이런 거 구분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다. 위에 연락처 010-4342-6279 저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대응법 영상 밑에 보시면은요, 여기 영상에도 적어놨어. 여기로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를 해드린다고? 알려드린다. 뭐를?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알려드리겠다. 이 타점을 무엇을 근거로 말씀드린다? 작전 세력이 샀냐 팔았냐, 이거를 통해서 말씀드린다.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작전주잖아. 결국에 작전주는 제가 이거 차트 분석 안 했잖아. 비만 치료제 뭐 모멘텀 분석 안 했잖아. 순전히 뭐만 가지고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하고 있으면은요 주가 올라가. 왜? 그럴 수밖에 없지. 얘네 작전 왜 하는데? 돈 벌려고 작전하잖아. 근데 주가를 그냥 안 올리죠. 뉴스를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린다고. 즉 뭐야? 얘네들은 내부의 정보를 알고서 작전하는 작전 세력입니다. 제가 이런 애들 쫓아다니는 이유는 이런 애들 쫓아다니면 우리는 수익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제가 앞서 소개해드렸던 우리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고요. 저희가 펩트론이나 똑같이 4월 달부터 매매했던 태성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작년 24년 4월인데 태성이는 6배 갔지만 얘는 3,000원짜리가 43,000원. 하도 많이 올라가서 바닥에 보이지도 않아요. 거의 뭐 13배가 갔습니다. 그런데 요령이 똑같아. 왜? 여러분 제가 작전주 어떻게 매매하는지 알려드렸죠? 바닥에서 사세요. 올라가서 검은색 선 가죠. 목표가 가면 파세요. 요거 타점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결국에 지나고 나서 보면은 세력이 바닥 잡았죠? 똑같아요. 언제까지 들고 있으면 돼? 검은색 선 가서 세력이 팔 때까지. 중간에 뭐 서킷 브레이커가 걸리건 증시가 떨어지건 괜찮아. 어차피 작전 세력들 목표가까지 올릴 거 우리 알고 있잖아. 이것만 알아도 우리 3,000원짜리 벌써 어디 4만원까지 온 거야. 똑같습니다. 바닥에서 매집해서 어디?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서 세력이 다 팔고 나가면은 거기가 뭡니까? 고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고점이 나오잖아. 사실 작전주 들고 있으면은 어지간하면 수익 볼 수 있어. 근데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면은 주가가 박살이 나요. 그냥 처참하게 박살 난다니까. 10% 막 5% 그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최소 20, 30%는 무조건 빠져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 나오면은 문자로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립니다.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제가 10월 14일 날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언제입니까? 세력들이 팔기 시작했네요. 조만간 작살나죠? 어떻게 해야 돼? 팔 준비해야지. 들어보시면 압니다. 들고 계셨다 파셔도 돼. 중요한 거는요, 이제 세력들 팔기 시작했습니다. 고점 다 왔습니다. 자, 고점 다 왔어. 왜? 세력이 팔기 시작했잖아. 이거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우리도 팔 준비해야죠. 조만간 다 털고 나갈 건데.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한다고요? 네, 문자로 알려드립니다. 자, 영상으로도 올려드리는데 문자로 뭐하러 따로 보내냐 하시는 분들, 실제로 10월 22일 날에 결국 세력이 다 팔고 나갔습니다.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고 나가면요, 주가가 순식간에 그냥 쫙 빠져버려. 막 30분, 1시간 만에 주가가 그냥 다 빠집니다. 그러니 뭐가 문제야? 제가 여러분들 영상을 찍을 시점에서는 이미 뭐야? 주가가 떨어진 다음이야. 그러면요, 영상만 가지고는 실시간 대응이 안 되니까 그래서 뭐를? 문자를 따로 보내는다. 왜? 문자는 실시간으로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특히 내가 지금 뭐 직장에 다니고 있다, 내가 장중에 이거 볼 시간이 없다, 9시부터 15시 반까지 이거 볼 시간이 없다, 저한테 문자 받아가시면은 여러분들, 저는 바라는 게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고 100원이라도 더 비싸게 사시고 바닥에서 100원이라도 더 싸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도 잘 되고 저도 잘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 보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왕이면은 수많은 유튜브 중에 제 방송 오셨는데 좋은 기회 잘 잡으셨으니까 작년에 펩트론, 대성이, 알테오젠, 삼천당제약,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 수많은 기업들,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꼭 수익 챙겨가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저 밑에 좋아요 버튼 한번 딱 눌러주시고 이어지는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아까 제가 방금 전에 앞서서 설명드렸듯이 지금 여러분들 차트 한번 보세요. 작전세력 뭐 하고 있습니까? 바닥에서 매집하고 있죠. 자, 이런 자리 여러분들 무슨 자리입니까? 설령 뭐 안 좋은 소문이 돌건 당장의 주가가 답답하더라도 결국에 이거 작전세력 따라서 끝까지 가면 어떻게 된다고? 여러분들 우리 작년에도 겪어봤죠? 끝까지 가면 어떻게 된다고요? 얘네들 따라가면은 결국에 수익 봅니다. 얘네들 따라가면 결국에 주가는 작전 세력의 목표가, 작전 세력의 목표가, 검은색, 검은색 선까지 우리 지금 기준으로 하면은 30만 원까지는 올라갈 자리야. 그건 지금 자리 몇 프로? 여기서 60% 더 갈 자리입니다. 우리 지금 뭐 바닥에서 2배 이상 올라왔죠? 그래도 여기서 60% 더 간다는 거야. 지금 손실 보신 분들 다 수익 보고도 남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자리 바닥에서 잡으셨건 아니면 오늘 잡으셨건 결국 여러분들의 수익률은 어디서 결정됩니까? 얼마에 파는지 거기서 결정되는 거야. 여러분들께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그 기준점은 제가 제시하겠습니다. 작전 세력이 팔고 나갈 때 같이 파시면 돼요. 여러분들께서 과거에 보셨지만은 검은색 선은 어디까지나 목표가에 불과합니다. 무슨 얘기냐? 제가 30만원 간다고 했는데 세력이 32만원에 가서 팔면 32만원이 고점이야. 하지만 반대로 29만 8천원에 팔고 나갈 수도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호가까지는 못 맞춥니다. 하지만은 여러분들께 뭐를 알려드리겠다? 만약에 제가 30만원 간다고 했는데 29만 8천원에서 작전 세력이 이렇게 팔고 나가잖아요. 그 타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가능하시면 문자 받아가시는 걸 권장드려요. 위에 연락처 보이시죠? 010-4342-6279입니다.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방아라고 문자 한 통 지금 시간 있고 여유 있으실 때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우리 팔아야 될 때, 세력들 팔고 나갈 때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무엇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잘 돼야 저도 잘 되기 때문입니다. 저도 잘 되고 여러분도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 꼭 눌러주셔야 되는 이유가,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있는 그대로 지금처럼 고점 나올 때까지 관점 계속 잡아드릴 거니까요. 저랑 같이 작전 세력 따라서 수익금 더 늘려가 봅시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전 이번에도 여러분들께 결과를 꼭 보여드릴 거니까. 오늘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증시가 조금 어려웠습니다. 삼천당 제약도 오늘 주가 상황이 별로 그렇게 좋지는 않았지만은 그래도 제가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게 작전 세력이 팔고 나가지 않는 이상은 괜찮다라는 겁니다. 오늘 영상의 결론, 지금 자리 샀으면은 샀지 팔아야 될 자리 아니다. 이 자리 이겨내면은 다시 큰 수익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